아, 너무 늦어버렸어. <laughs> 실비야. 아, 근데 둔기 하면은 또 다음 판에 한번 해보자. 다음 판에. 다음 판에. 실비아도 재밌긴 하지. 늦었네. 일단 신기전 한 판 더 하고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랄랄랄 랄랄.
흔들리지 말고 집중하자.
헤비는 왜 끼게 되는 걸까? 육 댐짜리 끼는 거보다는 이게 나아서 그런가? 가죽까지 나왔네? 피아노 한 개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준비물이 어우 너무 너무 분다봐. 집중 안 돼. 버리고 양궁 컴포지트 그리고 화약인가? 필요한 게? 화약 가져가야 되지? 아니야, 또, 또 있지 싶은데? 일본궁이었나? 맞네. 그러면은 composite를 끼고 heavy crossbow는 버리고 화약. 이제 묘지로 가면 돼. 준비물은 끝났습니다.
꿰뚫어주지.
죽을래?
꿰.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드로잉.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또 들어와?
과.
요즘 찌르기가 여기 진짜 많이 들어오네? 왜 이러지?
과. 끝.
찌르기가 왜 일로 와요?
과.
어우씨. 충전. 어, 찌르기가 여기 왜 오는 거지? 무슨 볼일로? 아, progressive요? Progressive가 여기, 여기에서 가는 거야? 암튼간에 뭐 딱히 데미지도 안 입었고 괜찮네? 어, 나쁘지 않. 근데 문제가 나 장비를 지금 뭐 가지? 장비를 뭐 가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감이 안 잡힌다. 야, 감자빵 없어요? 아, 대나무 가야 돼. Crossbow. 씨, 깜짝이야. 노. 노 끼고. 뭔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나 방어구가 없어. 돌덩이 찾아야 돼 지금. 돌 돌 돌 돌 돌 돌 돌 돌 돌덩이. 부싯돌. 사전. 신기. 나갔다! 가자! <laughs> 가자. 그러면은 정 없으면은 역시 없을 때는 여기지. 낄만한 게 없을 때는 여기만한 데가 없어요. 낄만한 게 없으면 여기만한 데가 없어요. 여기가 최고예요. 어, 낄만한 낄만한 방어구가 없다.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습니다. 여기가 최고지. 낄만한 데가 없으면 낄만한 데가 없으면은 여기만한 데가 없어요.
아, 저거 가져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다 꼈지? 그러면은 가져가자. 버리기 너무 아까워.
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찌르기 묘지 많이 가는 이유가 삼십으로 페레를 아니면 progressive 아니면 뭐 찌르기 무기가 많이 나와서 가요.
어이씨.
사실 트위치 일 안에서 채팅 쳤는데 다 씹혀서 도네합니다.
다 씹혔어? 어? 내가 보기엔 본인만 이상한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괜찮다고 하거든요? 이상하네. 혹시 오늘 채팅창 치면서 좀 채팅창 씹히거나 하는 사람 있어요? 지금 아까부터 자꾸 채팅창 씹힌다고 하는 제보가 들어와가지고 어 뭐가 어디 누가 문제인지를 모르겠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누가 어디가 문제지? 정말 트위치 자체 문제인 거야? 아니면은 저분만 따로 그거 된 거야? 딱히? 그니까 별 소식이 없어. 나머지는 저 정도로 심하진 않는 것 같다고요? 운에 걸리셨네. 운이, <laughs> 운이 나쁘셨습니다. 잔낸 대시다네. 운이 나쁘셨습니다. 아니면 제접을 해보세요.
저는 채팅창 접속이 아예 안돼요 유유유유.
아, 안 된 사람도 있네?
드론 앵커 드론
맞네? 생각보다. 음... 왜 이러지?
지금 제점만 십 번 넘었다죠.
오늘 트위치가 일 안 하나 보다.
그치?
그러지, 그러네. 그러면은 너는 왜 가만히 맞기만 해? 생선회를 믿은 거니? 생선회 대신에 네 손가락이 배신을 했구나.
설마 도네하면 채팅창 못 치게 막아두는 건가?
에이, 미쳤어. 아무리 내가 자락개라지만은 그런 미친 짓까지는 하네. 야, 그러면은 지금 채팅 치는 사람들은 뭐냐? <laughs> 내가 아무리 어?
움직임이 보이는
아! <laughs> 부당 맞았어, 씨발.
신장 출장비 내일 들어오니 기대해줘요.
출장비 내일 들어와요. 아, 감, 마, 말이라도 감사합니다. 말인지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만 해도 조금 너무 좋아요. 기분이가 좋잖아.
움직임이 보이는군.
너무 너무 근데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너무 기대를 하면 너무 기대를 하면은 내가 너희들을 돈으로 생각할 거 아니야. 난 그러긴 싫거든. 아, 니들 재밌으니까 내 방송 보러 오는 건데 그렇게 생각해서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지.
관역이 보이는
아, 불사이가 안 죽다니. 으, 강하군 내 이놈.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분명 적이다. 아, 그 칼, 그 팔찌가 아닌데. 아, 몰라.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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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양궁장에 가 있어. 죽여버려. 여기 이 중에 누군가가, 이 중에 누가 범인이야.
관역이 보이는 끝.
이 중에 누군가가 진나빗을 가지고 있어.
관역이 보이는
이 중에 누가 진나빗을 가지고 있어.
관역이 보이는군. 들어오지.
와, 뭐 나 별의별 놈 다 만나네 오늘.
끝.
차, 찾았다. 저 새끼다.
젠장 저 녀석인데.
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젠장 저 녀석인데. 이런 젠장.
꿰뚫어주지.
어우, 여기서 갑자기?
들어.
아야, 아프다.
들어오지.
마늘로 이거 빵이라도 찾아야겠다. 일단 마늘 잡고. 아, 전설의 누룽지탕.
움직임이 보이는.
기다려봐. 다시 올게.
끝.
아, 왜 당신이 여기 있습니까? 꺼지세요. 이 왜 이렇게 단단해 근데? 봐봐라.
들어오지.
오메, 뒤자. 여기 있는 거 발견.
관.
오케이. 하나 먹고, 하나 빵 만들고 바바라 다시 잡으러 가자.
끝.
어우씨.
과지.
야, 바바라 미쳤어. 왜 이렇게 단단해 얘. 괴물이야. 너한테 불쌍하게 맞추고 가야겠다. 전설의 누룽지탕 찾으러 왔어. 이보시오. 누룽지탕 여기 있다는 걸 들었다. 어차피 또 술탄 만들어야 돼요. 금팔찌? 그러니까 금팔찌 저 간 김에 딴 거 생각해야 되는데 나 가는 방법 몰라요. 드라프니르 아니야? 붕대에 고무야? 고무 여기서 나오잖아. 고무 여기서 나오거든요. 아싸 리바리. 어, 고무 어차피 여기서 나와요. 근데 이미 이거 가버렸네? 어, 찾았다. 에, 갈게요. 미안하다 이씨. 아니 애들 다 왜 이렇게 강해? 나도 나도 장비 꽤 괜찮은 장비인데. 애들 미쳤어요. 괴물이야 괴물. 이거 그거 해야겠다. 저거 불태워야겠다. 마을회관에 개 있다.
움직임이 보이는.
어, 숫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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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그거 해야겠다. 그거 해서 그거라도 해야겠어요.
끝.
지금 그렇게 해야 돼 지금. <laughs> 너무 절박한 상황이야. 그 정도로 절박해 지금. 왠지 모르게 절박하네. 왜 이렇게 절박하지? 감자 하나 만들고 절.
움직임이 보이는.
이거 되게
관.
좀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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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써먹으려고 일부러 가져온 건데 이렇게 못 써먹지? 좀 써먹죠? 온 김에. 여기 여기 그 종이 있잖아. 이대로 버리긴 나 스택 사밖에 안 되네 지금.
움직임이 보이는군.
스택 너무 낮죠? 아, 저걸로 뜨물이나 만들걸. 후회. 하기에는 너무 늦음. 아, 어쩐지 채팅창이 평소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많이 안 보이나 싶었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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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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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호이.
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됐어. 조매법 익히고 호잇. 됐어. 불사이. 와, 불사이 썼는데 데미지가 비슷해. 누룽지 하나.
관역이 보이는군.
됐어. 비스무리해지는 것 같다.
들어오지.
오케이. 와, 딜이 내가 지는데요? 지금? 병원에 곰.
움직임이 보이는. 들어오자.
밑에 랭크요. 이거요? 아, 쉣! 누르니까 저거 나오네? 네, 숙련도입니다. 아, 아줌마! 아이, 나, 너 말고. 에, 당신 말고. 아니, 필요하긴 한데. 에, 네가 먼저야. 아, 이거 어쩌지? 아, 이제 에바, 에바, 에바 참친데, 지금. 먹고 짤까? 필요하긴 한데.
오성 기준 쇼이치 공오십이 피오라 공오십사 나딘 공사십육 상대적으로 데미지 좀 딸리쥬.
뜨물이다. 어우, 야야야, 아프다. 아, 고민서 어째 이게 뭐하냐, 이거. 봉이.
움직임이 보이는.
아, 마늘빵이라도. 됐어. 됐어. 정말 끈질기게 산다, 나.
관.
아니, 총알이 있는데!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콰르릉. 그렇다면 이걸 갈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는데. 아, 또란 말인가. 아, 또란 말인가. 또, 또 가야 돼? 와, 나 지금 이렇게 안 좋은데, 지금. 또란 말인가.
움직임이 보이는.
뭐지? 또 가야 돼, 또.
관.
사른가 사른가 신나는 노래 다시 한번 불러보자.
꿰뚫어주지.
어우, 이겼다. 이거 못 잡고 있었던 것 같아, 보니까. 못 잡아서 나 못 때렸던 것 같은데. 그 역시나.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좀 치열한데요, 생각보다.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
아이고, 이게 아닌데.
꿰뚫어주지.
젠장. 아깝다. 잡았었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여기서 참치라도 얻고 갈까? 여기서 뭐라도 좀 얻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다섯 번째요? 이거? 술탄, 술탄. 술탄. 활, 활 쓰면은 데미지 일 더 들어가요.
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어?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탈진사했다!
한 명 탈진사? 그 개가 탈진사 했어요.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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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잠깐만, 나 이거 필요하지 않나? 그거 진나비 갖고 있는 애. 고무구나.
관역이 보이는
괜찮아, 이거 싸워도 돼.
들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먹으면 돼, 싸우면 돼. 아, 일본국 있었는데 띠빠. 정말.
꿰지
아, 제가 가져갔네.
관 들어
안 그래도 지금 얘는 왜 오는 거야?
관지 꿰뚫어주지.
당신 무기도 없는데 왜 왔어? 치열하다, 은근히. 은근히 지금 굉장히 치열한데? 네, 저 무파예요 지금.
들어 앵커 관
추가로. 얘 도망가지 싶은데 이번에. 도망갔네.
앵커
그래, 우리 만나지 말자 지금. <laughs> 지금 우리 서로 만날 때가 아니야. 일본공 찾았고.
움직임이 보이는
그래도 스택은 쌓아야겠고. 씨.
들어지
스택을 안 쌓을 순 없고. 총 들고 있네?
관역이 보이는
마지막 한 발!
꿰뚫어주지.
으... 어, 장전하고.
꿰지
간지나게 사는가 어떠냐고? 지금 그게 중요해 지금? 사른가 가다가 내가 뒤지겠는데 지금? <laughs> 사른가가 중요하냐 지금? 괜히 사른가 갔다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들어
어, 계란질 했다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네 명이 못 죽지 내가 지금.
꿰뚫어주지.
아우.
과지
삼치구이.
들어
아니야, 나 버틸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아직. 아! 왜 못 보니? 갔냐? 젠장 빠르네. 아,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 피. 더 이상 피가 없어.
관역
아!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 세 명 남았습니다.
어.
관역이 보이는군.
아. 이겼다. 얘는 얘는 피템 믿고 얘는 피템 믿고 러쉬했어. 얘는 피템 믿고 십오 초밖에 없어? 고무. 헤일로트 일단. 아이고.
시벌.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너무 답이 없는데 지금.
꿰뚫지. 꿰뚫어주지.
와, 지금 내 템 갖고 있는 거 보면 진짜 저렇게 바로 달려들 텐데. 아, 왜 감자빵은 없냐? 아, 나 신발! 맞아.
드로우 앵커.
튀어! 으아, 부당. 부당은 아니었네. 또 좀 쉬자. 지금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요. 지금 피오라랑 싸운다고 전력을 너무 많이 소모했어. 피오라랑 싸운다고. 피오라랑 싸운다고 전력을 너무 많이 소모했어. 지금 간장을 얻던가. 내 간장은 도저히 못 얻을 것 같고. 왜 피 안 차냐? 숫돌 이용해서 그 플레이나 해야겠다. 페일로드 특능 뭐냐고요? 피해 일 한 개 더 주네. 지금 방어력이 저 개 딸려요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아프냐면은 신발도 개 꾸져가지고. 병원에 미친듯이 싸운다 둘이. 그래, 병원에 싸우라고 하시고 일단은. 아, 이거 맵 보면은 이거 꺼지네? 이제 패치로 바뀌었나? 음... 숫돌이 지금 나올 때가, 숫돌 나올 때가 어딨지? 없네? 숫돌 끝났네? <laughs> 큰일 난 듯? 어... 공기 진짜 큰일 난 듯? 생각을 좀 더 해보자. 아직 끝난 건 아니야. 이대로 게임을 끝낼 순 없어. 냄비라도 이대로 게임을 끝낼 순 없어. 어, 냄비 두 개. 이 정도면은 조금은 힘을 발휘할지도 모르겠는 걸. 필요가 없어. 지금 화살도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화살 없어도 찍인데 지금. 그러게요. 근데 화살도 화살인데 피통이 먼저야. 양궁장 다치나? 다친다. 묘지는 다쳤네 진작에. 없는데 이러면 보충할 때가. 어! 살았다. 씨. 충전. 이게 왜 지금 나오냐.
튀어. 어우 예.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너 말고 용봉이. 어휴.
관
용봉이로 조금은.
꿰뚫어주지.
어 뭐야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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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왜 여기 있어? 이거 뭐야? 복이 굴러댕기는데? 어? 깜짝이야. 아니에요. 투구보단 지금 신발도 필요해서 둘 다 필요해. 둘 다. 와 진짜 죽으란 법은 없네 아직까지는. 하, 둘이 지금 쇼이치랑 쇼이치랑 저거 이제 누구냐? 바바라? 바바란지 비비란지 아무튼간에 저 녀석 둘 남았는데. 장어구이! <laughs>
들어오지.
일로와. 괜찮아. 약초 가져가고. 아 나와요 쇼이치씨. 당신 필요 없어. 뜨물이 지금 네 개 있거든요. 저걸로 어떻게든 보충을 해야 되는데.
관
튀어. 왜?
움직임이 보이는 꿰
십전대보탕은 갈 수가 없죠 지금. 못 가죠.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마당이야 지금. 십전대보탕은 어떻게 내가 가고 싶어도. 숲밖에 없어요 라인이.
드론
스택 몇이지? 십, 십 스택은 되나? 십삼 스택이네. 스택은 꽤나 되네. 아유 다행이다. 씨. 붕대.
움직임이 보이는
아 원격 맞았어.
꿰지.
개떼끼 개떼끼. 숲에서 스태미나 보충을 하거나 병원을 가자. 차라리. 바바라 무파냐고요?
드론
그거는 모르겠다. 나와라 쇼이치! 십전대보탕을 찾으러 왔네. 십전대보탕을 찾으러 왔네. 뜨물 한 개.
움직임이 보이는
이젠 더 이상 없지. 아, 야생동물이 없어요. 이 뭐야 이거 씨. 하나 먹고 피를 조금이라도 채우자. 아유 왜 아줌마가 쓰러져 있어. 뭐야 이거. 이렇게 시체가 많냐 여기. 가는 곳마다 다 시체네. 약이 더 좀 더 나을 것 같아 현재로서. 지들끼리 싸우라고 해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쇼이치나 바바라나 싸워주는 게 제일 좋아. 제일 베스트야.
이런. 아, 원격 맞았어.
일곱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관
초콜릿! 따.
움직임이
따. 박스도 더 이상 먹을 곳이 없다. 이제 없어요. 더 이상 없어요. 충전하시고. 아, 더 이상 없어요. 더 이상 어찌 방법이 없어. 여기서 약초 이런 걸 더 찾거나 이외에는 이제 방법이 없다. 저건 왜 버린 거지? 결단을 내리죠. 잡아야 돼요 지금. 쇼이치든 누구든 간에.
관
와, 얘까지 왔어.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쇼이치한테 죽었다.
최종 생존자 두 명 남았습니다.
너와 나의 싸움이구나. 결국은 너와 나의 싸움이구나. 하지만 넌 모르지. 난, 난 이걸 가지고 있다는 거. 난 장어구이를 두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 이 시체에 뭐가 있지? 바바라한테. 이제 바바라 시체 봐야 돼요.
드론
두 발. 이겼다.
관역이 보이는.
오케이! 오케이. 해냈다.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왔다. 오케이. 나오기도 전에 그냥 죽였어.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왔다.
이제 다음 목표는 뭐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왔다. 아, 진짜. 와, 별의 별일이 다 있었네. 무기가 뽀사지질 않나. 어우, 얘가 얘가 제강적이었어요. 얘 A였네 애초에.